안녕하세요. 비빔티비입니다. 음, 제가 오늘은 둘째가 이제 새학년 들어가면서 둘째는 아직 초등학생이라서 준비물 목록을 선생님께서 보내주시더라고요. 근데 그 목록에 있는 것들을 사려고 다이소를 가봤는데 웬만한 건 다 있어서 필요한 준비물을 다 사온 것 같아요. 옆으로 살짝 치워놓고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음, 일단 풀인데요. 제일 큰 사이즈로 샀고, 그리고 착풀 있고 나라풀 있고 이렇게 회사는 같은데 어떤 게 좋을지 몰라서 두 개 한번 써보고 괜찮은 걸로 사용하려고 두 개 사와봤고요. 음, 그리고 이거는 미술용 물통이에요. 이거를 물통이 필요하다고 하는데 이걸 잘 사용할지는 모르겠지만 음, 제가 봤을 땐 이게 가장 좋아 보였어요. 붓도 꽂아 놓을 수 있고 괜찮아 보였어요. 천 원이네요. 그리고 미술 시간을 많이 가질 건가 봐요. 선생님께서 미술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작은 걸레를 가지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극세사가 아무래도 좀 붓을 닦거나 이럴 때 더 괜찮지 않을까 해서 이걸로 샀는데 일단 이거를 보낼 생각이고요. 이 두 개는 집에서 청소할 때 사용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세 장에 천 원. 오, 가성비 갑인데요. 자, 그리고 오, 이거도 좀 신기했어요. 선생님께서 어, 뭐 물감하고 팔레트하고 이렇게 갖고 오라고나 하셨는데 물감을 팔레트에 짜서 굳혀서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따로 사려고 보다가 이게 있길래 십이 색 이상으로 사오라고 하셨거든요. 열 가지 색상도 있었고 열두 가지 색상 있었는데 저는 그래서 이걸로 사봤어요. 일단은 사용을 해보라고 얘기를 하고 만약에 조금 일반 물감보단 별로다라고 하면 그때 다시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요걸로 한번 사보려고요. 그리고 이거는 붓. 이게 선생님께서 대중소라고만 말씀하셨는데 막 이만한 것부터 요만한 것까지 완전 사이즈가 다양해서 일단은 아이가 사용하기에는 가장 무난할 것 같은 걸로 해서 사봤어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물티슈 항상 가지고 오라고는 하죠. 어린이집 때부터 보냈던 것 같아요. 근데 이번에 다이소를 갔는데 백오십 매에 천 원이길래 간단하게 쓸 거라 어차피 한번 이걸로 구매해봤고요. 자, 이거는 사줄 때마다 꼭 한 학년, 한 학년도 아니에요. 한 학기 정도 지나면 없어지는 스카치 테이프입니다. 음, 가위도 가위질 할 때 여기 조금 덜 피곤하라고 손잡이 말랑말랑한 걸로 한번 사봤고요. 원래 그전에는 이렇게 안전 덮개 같은 거 있는 걸로 샀었는데 아무래도 안전 덮개가 있는 가위는 가위 날이 좀 짧거나 사용하는데 영 불편함이 있는 것 같아서 이제 어느 정도 컸으니까 고학년이 됐거든요. 그래서 요걸로 사봤고요. 자, 자입니다. 자도 집에 찾아보면 어딘가 엄청 많을 것 같은데 계속 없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 부러지기도 하고 그래서 이번에는 스텐으로 된 자가 있길래 요거 한번 사봤어요. 근데 이거 연마제 제거는 따로 안 해도 되겠죠? 그리고 이거 가림판을 갖고 오라고 하셨는데 저희 어렸을 때는 이거 가림판으로 사용했었잖아요. 지금은 따로 가림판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보통은 이거 이렇게 세워놓고 가림판으로 썼어서 일단은 이거를 사봤어요. 보내보고 아니라고 하면 다시 구매해야 될지도 모르겠어요. 자, 모두들 새학기라서 준비물도 많으실 텐데 이거 보시고 참고하시면 좋겠어요.